안녕하세요, 진짜입니다. 오늘은 서울대 입구역과 낙성대역 사이에 위치한 삼억집에 방문하였습니다. 이 집은 장어가 그야말로 가성비처럼 내리는 곳인데요. 민물장어를 그때그때 시가에 맞게 판매하는 곳입니다. 별도의 상차림비가 있어 전용식당의 느낌도 있습니다. 밑반찬은 셀프 코너에서 추가할 수 있고요. 장어와 어울리는 생강, 양파장아찌, 깻잎장아찌, 김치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장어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구백 원이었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대략 두 덩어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성인 남성 팔뚝만한 장어가 눈길을 끌더라고요. 서울에서 이 가격에 장어를 파는 곳이 또 있을까요? 다른 건 몰라도 제 기준에서는 아주 혜자스러워서 가성비가 주룩주룩 내리더라고요. 참숯향이 깃든 장어 한 점 먹어보면 참숯향이 먼저 들어오고 민물에서 좀 놀던 애들인지 탱글탱글한 식감에 마지막으로 장어의 담백한 맛이 고급 장어집 안 부러웠습니다. 참숯향이 비린맛을 잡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장어의 단짝인 생강과 한입, 깻잎 장아찌와 한입, 상추쌈과 한입, 이렇게 다양하게 먹는 조합에 장어가 질리지 않고 끝도 없이 들어갔습니다. 추가로 주문한 소세지도 함께 구워주니 캠핑장에 놀러온 기분이 들었고요. 이렇게 맛있는 안주에 소주가 빠질 수 없죠. 또 이렇게 취기가 스멀스멀 올라올 때쯤 장어탕으로 식사와 해장 동시에 시작했습니다. 장어탕은 이 집에서 처음 먹어봤는데 딱 느낌이 추어탕과 비슷했습니다. 민물장어라 비린맛이 있을까 걱정하실 분도 계실 텐데요. 제 입맛에는 비린맛은 못 느꼈고 뚝배기에 장어의 감칠맛이 듬뿍 담겨져 있어서 그런지 고소하고 담백한 국물 맛이 술안주와 든든한 식사로 아주 제격이었습니다. 배부르게 먹고 나와서 텁텁한 입을 박하사탕으로 개운하게 만든 다음 오늘은 이 차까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낙성대역 인근에 위치한 경원치킨입니다. 프랜차이즈 치킨이 대세인 요즘 흔하지 않는 동네 치킨집인데요. 그만큼 이 집만의 특별 메뉴가 있습니다. 바로 간장 매운맛 치킨입니다. 비주얼은 간장치킨에 파가 듬뿍 올려진 치킨인데요. 한 입 먹어보면 바삭한 치킨에 짭조름한 간장이 배어있고 단맛은 적고 스멀스멀 올라오는 매운맛이 끝에 느껴지면서 계속 손이 가는 맛이었습니다. 매운맛도 너무 과하지 않아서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제 기억에 너무 작지 않은 닭이었고 촉촉한 속살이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 차로 방문하였지만 한 끼 식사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양도 많았습니다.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는 만큼 맛있는 장어로 몸보신하고 시원한 맥주와 매콤한 치킨으로 무더운 여름 맛있게 이겨내세요. 그럼 다음 맛집도 기대해주세요.